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우리의 테슬라와 엔비디아 그리고 뉴욕증시까지 잘 이어오던 상승 랠리가 예상치 못한 난간에 부딪치게 됐습니다 테슬라도 엔비디아도 꺾였다 미국 증시 트럼프 발 물가불안에 급락하다 미국 뉴욕증시가 물가상승과 경기도나 우려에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테슬라와 엔비디아 등 주요 기업의 주가 또한 일제히 하락했으며 다우존스 산업 평균 지수는 올해 들어 가장 큰 낙폭을 보여줬죠. 1년의 비관적 지표가 경제전망에 대한 새로운 공포감을 심어주었고 투자심리가 위축되기 시작하면서 S&P 500은 25개월 만에 처음으로 움츠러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출 삭감부터 관세부과 지정학적 상황에 이르기까지 미국 연방정부의 정책 영향에 따라 광범위하게 걱정을 하고 있으며 정치 환경 변화로 인한 불확실성 때문에 현재 모든 금융 시장이 충격을 받고 있죠. 이러한 시기에는 공격적인 투자보다 과거를 되짚어 보면서 내실을 쌓는 게 먼저일 텐데 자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갈게요. 지금으로부터 약 8년 전 우리나라 돈으로 천 원도 하지 않았었던 엔비디아를 사지 못한 게 많이 아쉬우실 겁니다. 많이도 아닌 딱천 주만 사놨어도 분명 여유를 가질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4차 산업혁명과 반도체를 거쳐 미중 무역 전쟁 코로나 팬데믹과 언택트, 그리고 인공지능까지 6개월도 안 되는 시간에 수십 배를 끌어올렸던 시기, 만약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샀을 텐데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동안 주식 투자를 해오면서 절대절명의 모든 기회를 아쉽게 놓치신 분들께 전해드리는 중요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볼수 있는 초대형 테마가 이제 여러분들 앞에 오픈될 텐데 상상을 초월할 만큼 폭등을 보여줄 바로 그 테마, 인공지능, 즉 AI 테마에 우리가 지금 100% 집중을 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지금까지 그 어떤 채널에서도 상세하게 다룬 적이 없었고 해외 전문가들조차 올해에만 잡는다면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는 히든 종목까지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서 명확한 근거 자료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정말 큰 불을 얻을 수 있는 마지막 테마주가 될 텐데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채널 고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볼게요. 자 인공지능 AI라고도 표현하죠. 인간의 학 학습... 능력과 추론 능력 그리고 지각 능력까지 인공적으로 구현하는 컴퓨터 과학의 세부 분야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정보공학 분야에 있어 하나의 인프라 기술이기도 하죠. 즉 인간의 지능을 모방하는 기능을 갖춘 컴퓨터 시스템이며 인간의 지능을 기계들이 인공적으로 시연한 것을 이야기한다. 뭐 자세한 지식까지는 모르더라도 인공지능 AI 하면 대부분 이게 어떤 것들인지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워낙 오래 전부터 전 세계인들은 문화적인 컨텐츠로서 간접적인 접촉 하고 있었기 때문에 생소하거나 어렵게 느껴지시는 부분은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인공지능 AI 분야가 앞으로 어떤 일들을 만들어 낼 것이며 지금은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주식을 잡아야 큰 돈을 벌수 있는지까지 순서대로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삶에 있어서 인공지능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을 하나 꼽아 보라고 한다면 먼저 자율주행 분야가 되겠죠. 전기차라는 큰 키워드를 넘어서 이 자율주행 기술로 테슬라의 주가가 앞빛 듯이 올랐었다는 건 주식을 모르시는 분들조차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신 분들이라면 생활에 가장 밀접해 있는 챗 GPT 또한 경험을 해보셨을 거고요. 챗 GPT란 미리 학습을 마친 트랜스포머가 궁금한 질문에 답을 해주고 번역을 해준다거나 특정한 장소를 찾아주는 등 모든 걸 종합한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입니다. 분명 AI 인공지능 분야는 2020년도부터 대중들의 관심이 끊이질 않았는데도 왜 지금까지 주목을 해야 하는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본격적인 개혁의 시작, 완성형 단계에 대한 계획이 확립됐고 투자금이 몰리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기 때문이죠. 그걸 대변해주는 부분이 AI 자체가 올해 구글 검색 키워드에서 모든 걸 제치고 관심도 1위에 등극했었단 부분도 그냥 넘어갈 순 없겠습니다. 기존의 AI는 2021년도에 제동이 한번 걸리는 바람에 모든 사업 분야가 주춤했던 적이 있었고 유네스코에 권고가 있었어요. 윤리, 집행, 책임, 메커니즘을 필요로 하고 시스템 자체가 편적 양적으로 치우칠 가능성이 크다 어좀더 쉽게 얘기해서 개발자와 소비자에게 요구되는 윤리의식의 확립이 강력하게 필요하다고 권고를 했었죠 이 유네스코의 권고는 국제적인 협약보단 구속력이 다소 약하지만 일반적인 선언보다는 강한 만큼 세계적으로 힘이 있는 국가와 기업이 나서지 않는 이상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기 때문에 투자 심리 또한 위축되는 현상을 겪어야만 했죠 그러나 사람 그리고 과학자의 욕망은 끝이 없다고들 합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주축으로 하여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져온 AI 연구는 결국 하나둘씩 그 결실을 맺기 시작했죠. 그 열매에 어떤 것들이 있느냐? 먼저 NPU가 있겠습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 내용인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정하실 때꼭 알아야 하는 단어들이니까 메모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 NPU는 인간의 신경망을 따라하여 만들어진 신경망 자체를 구현할 수 있는 반도체죠. 인공지능 개발에 있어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뭐 CPU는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컴퓨터의 두뇌를 CPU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평소 수에 사용하는 컴퓨터가 해내는 모든 계산들을 바로 이 CPU에서 담당하죠. 그런데 그래픽 처리를 위한 요구 자체가 많은 컴퓨터들은 별도의 뇌가 추가적으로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게 바로 GPU가 될 텐데 수많은 부동 소수점 연산을 반복적으로 할수 있는 새로운 두뇌가 등장하기 시작한 거죠. 이 GPU가 인공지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두뇌인데 왜냐하면 다수의 부동 소수점 계산을 필요로 하고 인공 신경망을 구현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GPU를 이용한 인공지능. 구현으로만 개발이 치우쳤었는데 이게 또 시간이 갈수록 한계가 드러나기 시작했죠 컴퓨터가 사람처럼 행동하려면 어떻습니까 아주 다양한 인식을 필요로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카메라로 본 세상에서 어떤 것이 사람인지 어떤 게 동물인지 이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자율주행 이 시스템을 동작하려면 어디가 횡단보도고 중앙선인지 상대방 차량과의 거리나 속도 계산까지 철저하게 인식을 해야겠죠 여기서 탄생한 게 바로 npo가 되겠습니다 GPU에서 그래픽 관련 처리를 빼버리고 신경망 처리 기능을 떼화하여 만든 반도체가 n p u 라고 보시면 되는데 2018년을 기점으로 하여 2023년에는 10배 가까운 시장 규모로 발전을 했고 올해 2025년도에는 최소 수십 수백 조의 시장이 열릴 것이라고 모두가 예측하고 있죠. 영화에서만 봐왔던 자유로운 의지와 행동이 가능한 로봇이 완성형 단계에 이르고 있다는 부분 이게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겁니다. 사람에게 해가 될수 있다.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으며 차후 AI가 세상을 지배할 수 있다 비관적인 이야기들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만 현재까지 분석으로는 인간이 할수 없는 부분까지 대신할 수 있다는 점뭐 예를 들어서 위험을 감수한다던가 몸이 아픈 사람에게 도움이 될수 있는 부분들이 더 이로운 작용을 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죠 물론 전쟁에 이용되는 것만큼 최악의 수가 벌어질 상황 또한 우리가 앞으로 발전할 세상에서 감수를 해야만 하는 부분이 될 겁니다 현대차 그룹까지 인간과 공존이 가능한 로봇을 개발하겠다 출사표를 던진 걸 보면 이젠 전 세계 굵직한 기업들이 인공지능 사업에 뛰어든다 볼수 있겠죠. 어, 삼성에서도 갤럭시 24부터는 인공지능 그 자체인 핸드폰을 출시했었습니다. 이처럼 현대사회 즉 앞으로는 더욱더 스마트 센서 사람들이 만든 컨텐츠, 모니터링 도구나 시스템 로그 등 다양한 곳에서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쏟아져 나오는 걸 사람 자체로는 감당할 수 없게 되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분명 인공지능 발전을 앞으로 절대로 막을 수 없는 요소가 될 거고요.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무수히 고속도로 장악을 시작한데다 테슬라는 테슬라대로 새로운 틀을 구축하고 있는 만큼 전 세계 모든 투자기관 심지어 중동의 오일머니까지 이 기술에 열광을 하고 시장이 요동치고 있다는 게 지금 현재 시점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거 없어서는 안될 기술에 투자를 한다. 이거야말로 놓칠 수 없는 테마가 되는 거죠. 예전부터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건의식 주다. 뭐 입고 먹고 자는 것. 그래서 부동산 혹은 음식 관련 프랜차이즈, 의류, 쇼핑몰, 백화점 등이 부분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 소비되는 이유가 될 겁니다. 뭐 인공지능이 이제 그한 축을 담당하게 되는 건 기정사실이 되고 있고요. 시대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테마를 지금이라도 절대 놓쳐선 안 되겠다. 저는 이 얘기가 하고 싶은 거고요. 인공지능에 대해서 더 깊게 들어간다면 크게 머신러닝이나 딥러닝과 같은 기술을 바탕으로 동작하는 AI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부분은 다음에 AI 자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심화된 영상으로 따로 올려드리는 걸로 하고 이쯤 되면 왜 AI 관련 종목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이해가 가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키포인트 바로 AI 종목 중 주목해야 할단한 가지의 종목 일단 화면에 워렌 버핏이 보이실 텐데 연관성이 깊은 히든 종목이기 때문에 먼저 한번 보여드렸고요 월가의 전설 피터 린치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벌써 이두 인물의 관계도만 놓고 봤을 때도 수익은 당연하겠다는 힌트로 보여지죠 최근 들어 AI 테마주에 매집이 이루어지는 만큼 이 종목 또한 거친 매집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으며 많은 전문가들이 최소 10배 이상은 올라갈 것이다 점치고 있습니다 물론 비상장 주식 이런 거 전혀 아니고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정식 종목이며 제2의 엔비디아 AMD로. 평가를 받고 있죠. 자, 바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텐데 제가 그동안 많은 종목들을 공유하면서 함께 수익을 올리고 다 같이 좋않은 취지로 영상을 업로드했었는데 여러 불법 사칭 업체에게 이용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좀 많았었죠. 뭐 급하게 라이브 방송 키고 저 아니다 금전 요구 절대하지 않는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달라 백날 첫날 말씀을 드려도 계속해서 피해가 발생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유료방 업자들까지 제가 공유한 종목들을 가져다가 돈을 받고 팔아먹고 이러한 행 행위들의 질려버려서 지금 이 영상에서 히든 종목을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물론 업자가 아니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오늘의 히든 종목 아낌없이 공유할 거고요. 뭐 하지만 저도 계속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어서 이번에는 비공개 영상으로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화면에 제 개인 번호가 나오실 겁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 주시면은 광고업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 주세요. 010-7532-7891 기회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문자 들어온 거 하나하나 확인하고 나서 히든 종목 내용을 포함한 비공개 영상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분들에게 접근해서 금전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제발 좀 사칭 사기에 주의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피해구제 힘들어요 저도 많이 도와드렸는데 더 이상 피해 확산은 막고 싶습니다 어, 절대 금전 요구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5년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왜안 올라가나 걱정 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으실 텐데 물린 종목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수 있는 기회의 장을 놓치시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